저는 새로운 것을 배울 때 제가 그림을 독학했을 때 과정을 동일하게 적용합니다. 저는 대학교 1학년을 공대에서 시작했고 대학교 2학년 때부터 전과 시험을 보고 미대로 전과를 했기 때문에 언제나 다른 디자이너들에 비해서 그림을 잘 못 그린다는 열등감 같은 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시간이 날 때마다 제 나름의 그림 연습을 했습니다. 그림 연습을 하니까 제가 그림을 잘 그리지 못했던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먼저 지나치게 결과지향적이었습니다. 실력은 없으면서 잘 그리는 사람들의 그림은 많이 봤기 때문에 눈이 너무 높아져 있었더라고요. 이런 상황 때문에 그들과 똑같은 결과물이 나와야지만 연습이라고 착각했습니다. 이 때문에 과정에 대한 사유 없이 그림의 형태의 겉모습에 지나치게 집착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림 연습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그리는 행위 자체의 불편함을 없애는 것이었습니다. 무엇이든 그리기 위해서 대상을 인식하지 않고 그리는 연습을 먼저 했다는 소리인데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내가 그리는 게 의자이던 사람이던 선의 기울기에만 신경을 썼다는 소리예요. 선을 그어 나가다 보면 어느새 의자나 사람이 그려져 있었다는 소리겠죠. 물론 결과물은 대상과 똑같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깨달은 사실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 제 안에 잘 그린 그림과 못 그린 그림의 기준이 없었다는 사실이고요. 두 번째는 완성과 미완성의 기준 또한 없었다는 점입니다. 똑같이 그려야 한다는 집착이 없어진 건 닮지 않은 그림도 완성은 완성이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이 사실이 저한테는 큰 위안이 되더라고요. 남들이 봤을 때는 못 그린 그림이지만 그 못 그린 그림을 스스로 긍정할 수 있다는 건 생각보다 훨씬 더 큰 가치가 있었습니다. 저 자신에 대한 불만족을 긍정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니까요. 제가 무엇이든 그릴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니까 조금씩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제가 지금 보고 그린 대상에 느낀 감정을 그림 속으로 표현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림에 생동감을 넣고 싶었어요. 지금까지 제가 그려왔던 그림이 대상의 외곽선에 집중되어 있었다면 그림의 생동감을 위해서는 이 외곽선 안을 어떻게 채우는지와 연관이 있을 거라 막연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림을 안쪽부터 채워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외곽선 없이 그림의 형태를 그려나간 것인데요. 이렇게 연습하고 정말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첫 번째로 그림을 그릴 때 연필을 잡는 방법이 아주 중요하다는 사실이에요. 제가 직선으로 외곽선을 그어나갈 때와 곡선으로 내부를 채워나갈 때 연필 잡는 방법이 완전히 달라져야 되더라고요. 형태에만 집중할 때는 전혀 알아차리지 못했던 부분입니다. 두 번째 깨달음은 생각보다 그림을 그릴 때 상상력이 엄청 중요하더라고요. 대상을 보고 그린다는 감각보다는 대상의 굴곡을 따라간다는 느낌으로 선을 그어야지만 그림이 훨씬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지금 눈앞에 제가 그리는 대상이 없더라도 그 대상을 직접 만지면서 그린다는 감각, 그런 일체감을 느끼기 위해 온 정성을 쏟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고방식이 결국 확장돼서 명암도 색을 칠하는 개념이 아니라 밀도를 쌓는 개념으로 접근하게 되었어요. 이 과정을 거치면서 선의 생동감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명암을 표현하기 위해 굳이 검은색으로 칠하지 않고 선의 두께감으로도 충분히 표현이 가능해졌고요. 이런 선의 두께감은 리듬감으로 생깁니다. 일정한 속도로 선을 긋는 게 아니라 활시위를 당기듯이 선을 당겨 쓰기 시작하면서 선의 두께 조절이 가능해졌어요. 이 방식 덕분에 선을 적게 쓰고도 대상의 특징을 잘 잡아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림을 바깥쪽과 안쪽으로 구분해서 이해하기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입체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어요. 저는 정말 자유롭게 그리고 싶은 것을 그리기 위해서는 자료 없이도 원하는 구도를 상상만으로 그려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대상을 더욱 단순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모든 사물을 육면체로 표현했어요. 저의 실력으로는 육면체로 단순화된 사물만 회전시키는 것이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물을 육면체로 바라보기 시작하면서 이 도화지 안에 공간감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이때 인체해부학을 조금 공부했었는데 그만두었어요. 해부학은 제 수준의 그림을 그리는 데는 도움보다는 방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대신에 저를 둘러싼 환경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대상을 하나만 덩그러니 그리는 게 아니라 대상이 배치된 공간까지 함께 그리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저를 기준으로 시야에 들어오는 배경을 그리기 위해서는 수학적인 사고방식이 필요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그림 연습을 지속하니까 그림을 제외한 모든 영역에서 이와 비슷한 방식으로 학습이 되더라고요. 이 단순한 선긋기가 지금까지 제가 이론적으로만 알았던 학문들을 융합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저는 그림을 어느 수준까지는 잘 그릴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것보다 제가 진짜 얻게 된 능력은 기획 능력입니다. 저는 학습에 대해서만큼은 제 자신의 주장을 펼칠 수 있을 만큼의 방법론을 만들 수 있게 되었어요. 실제로 저는 모든 새로운 도전을 그림을 그릴 때처럼 학습합니다. 새로운 시도를 할 때 사람들이 지속하지 못하는 이유는 제가 그림 연습을 할 때와 마찬가지였습니다. 지나치게 결과지향적이거나 결과물이 똑같아야 연습이 되었다고 만족하는 것이죠. 이 사고방식은 결국 대상의 겉모습만 흉내내게 됩니다. 본질을 이해하고 겉모습은 나대로 개성을 살리는 것이 모든 학문의 지향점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무언가를 배울 때 지나치게 결과지향적일 필요가 없습니다. 꾸준하게 실행하기 위해 환경 설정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결과물이 자기의 기대보다 형편없더라도요, 그 못난 결과물까지 긍정할 수 있는 마음가짐과 태도를 배우는 것이 가장 먼저입니다. 그렇게 꾸준하게 지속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다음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게 되더라고요. 자기 자신이 잘 못 그린 그림이 미완성을 의미하지 않듯이 자기 자신의 그 어떤 결과물도 과정에서 의미를 도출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치지 않고 반복 연습하는 방법밖에는 없더라고요. 행동이 단순해지면 과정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방법, 글 쓰는 방법, 기획하는 방법, 디자인하는 방법, 마케팅하는 방법 등등 저는 모두 같은 방식으로 학습했습니다. 과정이 단순해지면 결과는 의도한 대로 나오더라고요. 이것이 제가 본질에 집중하는 방법입니다. 내가 그림을 그릴 때 중요하게 생각했던 연필을 잡는 방법은 마케팅할 때 어떤 과정과 연결되는지, 이런 사유가 자연스럽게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왔던 지식들을 융합시키더라고요. 행위의 본질에 집중하는 것의 정확한 의미는 내가 지금 하는 행동이 어떤 결과를 이끄는지 명확하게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저 인풋의 양을 늘리기만 하면 아웃풋의 양이 늘어나는 그 과정을 찾아내는 것이죠. 이 단순한 원리만 이해하게 되면 새로운 일에 도전할 때 눈을 어지럽히는 복잡한 요소들은 배제되고 과정이 단순화됩니다. 제가 육면체로 대상을 인식한 것처럼 말이죠. 저는 저의 관점을 새롭게 하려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의 관점을 지속하고 쌓아가려고 노력하죠. 이 노력이 결국 관점을 언제나 새롭게 리뉴얼하는 노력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모두의사수를 운영하는 저의 성장 비밀입니다. 제 인사이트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